상대를 강하게 좀 더 저돌적으로 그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지금 시간을 벌리고 있습니다.
네.
알바레스로서는 영리하게 경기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로프킨의 그 약을 올려놓고 또 외곽으로 빠지면서 카운터를 치고 있는데요. 골로프킨이 저렇게 말려들게 되면 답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난번엔 다니엘 제이콥스와 장기전을 펼친 것이 거의 구 년 만에 판정을 갔던 골로프킨인데요. 자, 오늘도 종반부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는 또 초반에 우세를 많이 점해놨고 다운까지 뺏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 또 양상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클린치.
지금 이, 지금 이 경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금 알바레스 선수와 저 골로프킨 선수의 그런 정말 혈투, 혈투, 뭐 둘이 절대 뒤로 빠지지 않고
어, 어우, 라이트.
자, 이번엔
그런 경기 모습을 좀 원하고 있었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삼 라운드 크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라이트, 골로프킨.
자,
따라가는데요. 라이트 크게 헛치면서 종료됩니다.
지금 골로프킨 선수도 지금 그 상황을 알고 있거든요. 이대로 가다가는 판정에서 자기가 우위를 점할 수 없다는 걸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았죠.
카운터 펀치.
복부 공격 오랜만에 나왔고요.
네. 보디 블로우. 라이트 골로프킨. 자, 반격의 속도가 엄청나고 정말 호흡하기 힘들 정도의 압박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라이트 이후에 계속해서 로프를 등지고 수비적으로 받아내고 있는 알바레스인데요. 레프트.
골로프킨이 저 단단한 그 알바레스의 가드를 그 완전히 깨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골로프킨 선수가 너무 좀 잽으로 먼저 시작해서 잽으로 풀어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먼저 그냥 오른손 카운터나 롱 훅으로도 한 번씩 뻗어봤으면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라이트 응수하고 있는 알바레스. 자, 골로프킨 타격 이후에 바로 가드 자세.
하지만
네. 맞받아쳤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알바레스.
자, 알바레스는 골로프킨, 어, 지금 선제 공격이고요.
네. 자, 계속 포인트를 획득하고 있는 알바레스입니다.
자, 콤비네이션 공격 좋았어요.
다시 한번 골로프킨 다가갑니다. 자, 큰 주먹 한 방을 노리고 있는 골로프킨.
일단 뭐 지금까지 경기 봤을 때는 지금 뭐 알바레스 선수가 지금 현명하게 경기를 잘 이끌어가고 있고요. 지금 골로프킨 선수는 너무 지금 잽 위주로만 지금 잽으로 인해서 그 플로터를 날리려고 그러는데 우리 선수도 먼저 좀 상대로 나갔으면 합니다.
네.
후반에 올수록 서로의 스타일에 적응을 했다면 알바레스가 좀 더 골로프킨의 스타일에 효과적으로 적응을 한 것이 아닌가 후반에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라이트 골로프킨.
아, 라이트 좋았고요. 자, 오랜만에 좋은 펀치가 터졌는데요.
네. 레프트 잽.
여전히 체력이 남아있는 알바레스. 밀어붙이는 골로프킨.
골로프킨 선수 안면을 위주로 지금 손을 뻗고 있거든요.
네, 레프트.
좀 꼬리로 좀 간간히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자, 라이트. 다시 한번 반격하는 알바레스. 자, 십일 라운드에 큰 펀치 하나를 적중시킨 골로프킨입니다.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뵙겠습니다.
골로프킨이 두 경기 연속 마지막 라운드에 그 공소리를 들었어요.
네.
아, 좋죠.
자, 골로프킨. 자, 어퍼컷 알바레스. 레프트. 자, 공세적으로 나오고 있는 알바레스입니다. 레프트 이후에 자, 빠르게 맞부딪히는데요.
자, 알바레스 어퍼가 좋았고요.
네.
지금 알바레스 선수가 연타 능력이 상당히, 상당히 좋거든요. 그 장점을 살려줘야 되는데 너무 빠져요, 지금.
알바레스의 몸놀림을 골로프킨이 후반에 잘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았고요.
아, 펀치 좋았고요.
레프트 알바레스. 자, 라이트 후에 연타 능력 빨, 빠르게 보여줍니다.
어, 지금 여섯, 일곱 번의 펀치를 날렸는데요.
네.
물론 다 정타는 아니었지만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로프킨 선수 너무 잽, 잽이 너무 상대타가 많아요, 지금.
자, 골로프킨이 지금 마음이 굉장히 앞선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자, 다시 한번 골로프킨 알바레스 안면에 자, 몇 개의 펀치를 적중시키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다가갑니다. 클린치.
알바레스 영리하네요. 위기가 오니까 클린치로 또 맥을 끊어놓고요.
네. 자, 두 선수 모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직감하고 있을 겁니다. 어떤 확신도 할 수 없는 상황. 레프트 알바레스. 자, 맞받아치고요. 다시 한번 아, 라이트 골로프킨.
어, 라이트 좋았어요.
자, 몰아세워놓고 다시 한번 클린치가 선언됩니다.
내구력 면에서도 알바레스 만만치 않습니다.
골로프킨 선수 저 잽이 상대타가 아니라 좀 오른손으로 좀 먼저 좀 뻗어봤으면 좋을 텐데.
자, 라이트 골로프킨. 자, 변칙적인 타이밍으로요.
그렇죠. 과감한 선제 공격이 좀 필요합니다.
저렇게 너무, 저렇게 너무 잽 먼저 나가거든요.
잽 이후에 바디 공격하고 있는 알바레스. 다시 한번 클린치. 자, 이제 일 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좋잖아요.
라이트 골로프킨 스트레이트로 뻗어보면서 안면을 건드립니다. 네! 보디 블로우. 자, 연타를 피해내는 골로프킨 여전히 고개를 흔듭니다. 자, 이제 삼십 초가 남았습니다.
와, 두 선수 대단합니다. 십이 라운드까지 지금 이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정말 그, 그 초일류 선수들입니다.
네. 네. 자, 어퍼컷
아, 좋죠.
어, 그거 조심해야죠.
스칩니다.
자, 큰 펀치가 나오기까지 이제 십 초 남았고요. 자, 결국 판정을 가게 될 것인지. 이것은 골로프킨, 레프트, 라이트. 자, 알바레스 현란하게 움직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
골로프킨과 알바레스 두 선수 모두 두 팔을 들어올리면서 어필하고 있고요. 자, 하지만 판정 결과를 기다려야 됩니다.
아, 정말 그 멋진 대결이었습니다.
아, 진짜 복싱을 기다렸던 복싱 매니아들에게 아주 멋진 경기를 선사하면서 십이 라운드까지 끌고 왔습니다.
복싱이 어떤 것인가 그런 걸 두 선수가 정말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네. 자, 채점 결과가 상당히 궁금한 상황인데 최용 선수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뭐 제 입장에서는 지금 무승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 그쵸.
무승부요?
일단은 근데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뭐 결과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까넬로 알바레스도 군데군데 붉은 반점들이 보입니다.
Al Perez scores it one eighteen to one ten for Canelo. Dave Moretti scores it one fifteen, one thirteen for Triple G. And Don Trella scores it one fourteen, one fourteen, a three-way split. This is officially a draw.
무승부가 선언됐습니다. 최용수 선수의 예상대로 무승부.
자.
자, 세 명의 부심들, 한 명은 카넬로 알바레스, 한 명은 골로프킨, 또 한 명은 무승부를 선언하면서 두 명의 선수 공식적으로.